제목은요. 서울은 지금이에요. 아주 중요한 시기라는 거죠. 지금 재개발이 대세다. 재개발에 투자하라. 여러분, 재개발하면은 호랑이보다 더 무서워하시는 분들 많죠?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요. 재개발을 하면은요, 꽃감보다 엿보다 단감보다 더 좋아하는 분들 많죠? 재개발을 돈을 통해서 돈을 벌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돈을 번 사람과 못 번 사람의 차이는 어떤 점에서 있을까요? 위치 선택에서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서울은 재개발로 돈을 벌 수 있고 내 집 마련할 수 있고 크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자녀들이 대학을 졸업을 해서 약 은퇴하는 데까지 60세 근무한다고 했을 때, 60세까지 근무한다고 했을 때 정년까지 30년을 근무해서 모은 돈보다 재개발 빌라 하나 사가지고 더 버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재개발을 무서워하지 마시고 투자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어디를 투자해야 되냐면 오를 때를 투자해야 됩니다. 근데 거기를 모르죠. 서울이라고 해서 무조건 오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어떤 동네는 올랐더니 내 것만 안 오르는 경우가 많죠. 그건 선택을 잘 못했기 때문이고.